캠핑 폴딩박스 TOP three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아이엠듀 트렁크 앤 캠핑 접이식 폴딩 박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캠핑이나 나들이 때 필요한 물품을 수납하고 이동할 수 있는 오십육 리터 용량의 폴딩 박스입니다. 플라스틱 폴딩 박스와 우드 상판, 방수팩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접어서 보관할 수 있고 필요할 때 펼쳐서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방수팩을 이용해 음료나 주류를 시원하게 보관할 수도 있답니다. 가성비 좋고 튼튼한 디자인으로 캠핑이나 나들이에 필요한 물품을 간편하게 보관하고 이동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편리한 아이엠듀 트렁크 앤 캠핑 접이식 폴딩 박스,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캠핑이나 나들이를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 있어요. 코멧 아웃도어 캠핑 테이블 캠핑 폴딩박스 플러스 식탁 매트인데요. 이 제품은 캠핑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는데 폴딩박스 형태로 휴대하기 편리하고 식탁 매트도 함께 제공되어 캠핑용품을 수납하거나 식사를 즐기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플라스틱 박스와 엠디에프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좋고 접이식 디자인으로 수납이 간편해요. 캠핑뿐만 아니라 짐 정리나 나들이에도 활용할 수 있어요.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킨톤밀키 캠핑 폴딩박스 플러스 테이블 상판 대형 오십칠 리터 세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캠핑용 폴딩박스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상판에는 조명이나 선풍기를 올릴 수 있어 간이 식탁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답니다. 또한 납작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차량 트렁크에 넣어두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아요. 물티슈로 쉽게 닦일 수 있어서 청소도 간편하고 안전한 둥근 모서리로 만들어져 있어요. 이 제품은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가성비도 좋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편리하고 실용적인 킨톤밀키 캠핑 폴딩박스 플러스 테이블 상판 대형 오십칠 리터 세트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